할렐루야, 존귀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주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12월 8일 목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은 진정한 기쁨과 행복, 그 모든 것이 오직 주님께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만 따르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의 말씀으로 우리 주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시편 89편 1절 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전도서 6장 1절에서 2절까지 말씀입니다. 매일성경 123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어떠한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사람이 비록 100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 낫다 하나니 낙태된 자는 헛되이 왔다가 어두운 중에 가매 그의 이름이 어두움에 덮이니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지도 못하나니 이가 그보다 더 평안함이라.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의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을 채울 수 없느니라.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살아있는 자들 앞에서 행할 줄 아는 가난한 자에게 무슨 유익이 있는가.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으로 공상하는 것보다 나으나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이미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오래전부터 그의 이름이 이미 불린 바 되었으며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나니 자기보다 강한 자와는 능히 다툴 수 없느니라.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나니 그것들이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랴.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 사람에게 무엇이 낙인지를 누가 알며 그 후에 해 아래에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누가 능히 그에게 고하리요. 아멘. 할렐루야. 오늘 아침도 주님께 예배하게 나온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앞선 말씀이죠. 우리의 행복, 그것은 비결, 그것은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도 하나님께서 주신 재물, 부요, 존귀, 자녀, 장수를 부족함 없이 허락하셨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만족하지 못하는 인생, 세상의 것을 추구함으로 극복해보려 했지만 그 끝도 결국 허무함, 그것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1절 말씀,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다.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의 한 가지 일, 불행한 일은요, 라라고 말합니다. 한 가지가 아닌 가장 중요한 일, 바로 그것이 불행한 일이었다라는 것을 설명합니다. 그것은 마음을 무겁게 한다라는 것이죠. 2절, 어떠한 사람은 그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의 부족함이 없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라고 말합니다. 자, 어떠한 사람이 그 영혼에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이 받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누구에게 받았습니까? 하나님께 받았다라는 것이죠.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의 단어 받았으나, 이텐이라는 단어인데요. 그 모든 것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과 풍성, 더 이상 요구할 수 없을 정도의 아주 풍성함으로 하나님께서 채워주셨다라는 것이죠. 여기서의 없어, 외내누, 없다, 존재하지 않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축복이 온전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은요, 온전한 축복입니다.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는 풍성히 채우시는 주님의 그 축복을 우리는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이어지는 말씀 보면요, 그러한 것은 하나님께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어지는 말씀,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다라는 것이죠. 여기서의 누리다, 여기서 레어쉘이라는 단어인데요. 누리다, 즐기다, 합당하게 사용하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그 주신 축복을요, 누리도록, 즐기도록, 합당하게 사용하도록 허락하지 않으셨다는 것. 누가 허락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깨닫습니다. 축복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 또한 축복을 누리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주인 되신 권리와 그 능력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에 누리지 못한 이 인생을 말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누리지 못한 이유를 설명하고 있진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받은 축복, 아마도 나누지 않았을 것이다. 온전히 그가 그 축복을 받은 대로 사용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결국 쌓기만 하고 나누지 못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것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결국 그러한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축복 자체를 누리지 못하는 아주 허무한 인생을 살게 될 것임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자, 그런데 그것을 누가 누립니까? 다른 사람이 누립니다. 이것은요, 우리의 혈육으로 나는 자녀가 아닙니다. 모르는 사람을 말합니다. 노크라. 그 사람이 이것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이것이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비참한 재난이다. 타인에게 모든 것이 양도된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이 이 말씀을 깨닫기 원합니다. 우리의 축복을 주시는 분, 부족함 없도록 채워주시는 분, 우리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하지만 그 축복을 누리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축복을요, 쌓는 것에 우리의 목적을 둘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어떻게 나누지? 어떻게 이것을 잘 사용할 수 있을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잘 사용할 수 있을까에 마음을 두고, 여러분, 그러한 마음에 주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 축복을 누리는 삶, 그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받은 축복, 그 축복을 온전히 잘 사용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누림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말씀, 사람이 비록 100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여러분이 자녀를 많이 낳는 것이 축복이죠. 여기서의 100명의 자녀는요, 많은 자녀를 의미합니다. 또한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또 여기선 뒤에 반대되는 내용이 나오죠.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그것으로부터 오는 만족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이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여기서 이 사람의 죽음이 온전하지 못했다라는 것을 말하죠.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 낫다 하나니, 그러한 축복을 많이 받았을지라도 안장되지 못한다, 행복의 만족감을 누리지 못한다면 차라리 낙태된 자가 그보다 낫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히브리인들은 좋은 인생은 좋은 죽음을 맞이한다 말합니다.
만약에 매장되지 못했다, 객사했다면, 어떠한 이유든 장례를 치르지 못했다면 그 사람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저주받았다, 비극이다 라는 것을 말합니다. 많은 자녀가 있고 장수하였을지라도 행복의 만족감을 누리지 못한다면, 또한 안장되지 못한다면 그 삶은 오히려 낙태된 자가 그보다 낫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4절 낙태된 자는 헛되이 왔다가 어두운 중에 가매 그의 이름이 어둠에 덮이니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지도 못하나니 이가 그보다 더 평안함이라. 자, 결국 이 낙태된 자, 비참하게 죽은 자, 많은 축복을 받았지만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비참하게 죽은 자, 그보다 낙태된 자가 낫다라는 것이죠. 왜 이렇게 말하고 있을까요? 바로 삶의 인생의 고통, 그것을 이 낙태된 자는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오히려 그의 삶이 평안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6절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 아니냐. 결국 아무리 많은 장수, 아무리 많은 축복을 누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간다라는 것이죠. 결국 다 죽음으로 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자족 없는 인생의 덧없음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통해서는요, 이 부귀영화 대신에 장수, 심령의 낙, 그것이 없다면 인생은 결국 허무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7절 말씀, 사람의 수고는 자기 입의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을 채울 수 없느니라. 자, 사람의 모든 종류의 수고와 노역을 말하죠. 여기서 말하는 입. 자, 입은 만족시키지만 어떻습니까? 식욕은 채울 수 없다. 이 식욕이라는 단어는요, 네페쉬, 마음, 심령, 앞서 말한 영혼에 대한 그런 단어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사람의 입술 채울 수 있지만 자신의 영혼은 채울 수 없는 상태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인생의 모든 종류의 수고와 노역으로는 그 영혼의 마음을 채울 수 없다라는 것이죠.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살아있는 자들 앞에서 행할 줄 아는 가난한 자에게 무슨 유익이 있는가라는 것을 말하죠. 자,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똑같다라는 것을 말하죠. 그리고 이어져서 나오는 가난한 자. 자, 다른 사람 앞에서 마땅히 취해야 할 행동과 바른 행동을요, 취할 수 있는 분별력이 있는 사람, 바로 그 자가 가난한 자라는 것을 말하죠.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것을 취할 줄 안다. 자, 그 사람이 똑같다라는 것이죠. 지혜자나 우매자나 또한 가난하지만 사람들 앞에서 지혜가 있어서 바르게 취할 수 있는 행동과 취하는 분별력이 있는 사람일지라도 다 똑같다라는 것이죠.
자, 그들 안에, 자, 그 안에 내면에 욕망이 있습니다. 그 가난한 자도. 하지만 그 사람도 어떻다라는 것입니까? 우매자와 똑같다라는 것이죠. 자, 9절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으로 공상하는 것보다 나으나 이것도 어때요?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자, 눈으로 보는 것, 마르에 실제 소유하고 그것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보는 것뿐만이 아니라 소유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눈으로 보는 것 또한 마음으로 공상하는 것. 자, 할라크니 페쉬라는 단어인데요. 자기의 욕심을 쫓아 가질 수 없는 것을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자, 결국 가지고 있으나 가지고 있지 못하며 그것을 바라보는 자, 그 모든 것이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자, 끝없는 사람의 욕망과 헛된 마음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결국 수고와 노력으로 채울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요, 노력하면 수고하면 다 채울 수 있다 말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것은 헛되다라는 것이죠. 끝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에 10절 이하의 말씀에서는요, 우리 피조물의 한계를 말합니다. 이미 있는 것을 무엇이든지 오래전부터 그의 이름에 이미 불린 바 되었으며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나니 자기보다 강한 자와는 능히 다툴 수 없느니라. 자, 이미 있는, 오래전부터 이미 있다는 것은요, 쉐하 케바르. 자, 이미 이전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서 이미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에 그의 이름이 이미 불린 바 되었으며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나니, 이미 다 모든 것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자기보다 강한 자와는 능히 다툴 수 없느니라. 자, 여기서 강한 자는요, 쉐안테키프라는 단어인데요, 하나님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행하심, 우리가 그것을 반항하고 다툴 수 없다라는 것이죠. 다툴 수 없다, 다투다, 라디. 자, 이거 싸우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요. 하나님과는 우리가 할 수 없다. 우리 인생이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11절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나니 그것들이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랴. 자, 하나님의 섭리 행하심에 그릇된 피조물의 반응을 말하는 것이죠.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으나 그것이 사람에게 유익을 줄 수 없다라는 것이죠. 자, 12절 헛된 생명의 모든 날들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 사람에게 무엇이 낙인지를 누가 알며. 자, 헛된 생명의 모든 날들. 자, 그것이 결국 어떻습니까? 그림자 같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순복하지 않는 것, 하나님의 섭리에 우리가 순복하지 않는 것이 바로 그림자 같은 인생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후에 해 아래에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인지 누가 능히 그에게 고하리요. 자, 하나님께 순복하지 않는 인생, 삶, 결국 그림자 같은 인생이고 결국 인생의 낙을 경험하지 못하게 된다. 그리고 그 사람이 죽은 후에도 그 이후의 이야기를 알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것이죠. 결국 인간의 운명, 그것은요, 노력과 수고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달려있다라는 것입니까? 강한 자, 하나님께 그것이 있음을 오늘 말씀 우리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것은 인생의 수고와 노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것이 바로 우리의 행복의 원인, 행복이 어디에서 오는지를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행복의 보장은 세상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깨달아야 할 줄 믿습니다. 매일성경 122페이지 설명 부분입니다. 10절 12절. 창조주와 전능자로서 우리가 묻고 의지할 뿐입니다. 해 아래에 어떠한 사람도 무엇이 참된 낙인지 죽은 후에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말할 수 없습니다. 이 한계를 명백히 인정하는 현실주의적 욕망에 지배받지 않는 신앙의 출발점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지으셨고 모든 일에 시종을 아시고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심으로 우리의 인생에 무슨 일이 있을지 또 무엇이 유익한지 아십니다. 여러분, 그렇기에 우리의 소망 주님께 두며 주님이 주시는 누림, 행복, 그것을 여러분의 삶을 통해 누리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주님, 우리는 우리의 수고와 노력으로 행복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우리는 착각 속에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행복, 그것은 세상에 있지 못합니다. 또한 그 세상의 그 어떤 것도 그 행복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행복을 보장하는 것, 그 행복을 누리게 하시는 것, 그것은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경험하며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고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